뭘 밝혀냈냐면 이 경호처에 있는 내부 스파이, 일단 경호 3부장 있고 그 외에도 다른 간부 서너 명이 더 있어요. 스파이 간부 다 서너 명까지 다 찾아냈어요. 그 중에서 일단 저 한 명에 대해서 이제 전격적으로 경질을 시킨 겁니다. 예? 3급 간부, 3부장. 더 중요한 건요, 누구한테 넘겼냐, 이것도 밝혀냈어요. 경호처에서. 국수본 안보수사심의관. 진짜. 예? 국수본. 그러니까 아니 어떻게 이게 진짜 스파이인 거예요. 그러니까 저는 대한민국에 아직도 간첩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, 지금 저 국수본에서 대통령 체포하겠다라고 해서 경호처가 이걸 막아내고 있는데, 이 경호처의 직원이 어디 주말에 몰래 호텔 나가가지고선 국수본 관계자 만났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정보를 던져줬는데 그 정보가 바로